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자동매매 타라시스템입니다. 자, 화요일장 마감됐고요. 오늘 코스피 시장, 양시장 다 매도가 나왔죠. 외국인 기관 매도 나오고 오늘 코스피 시장 개인이 6천억 정도 매수했고요. 코스닥에서도 1,900 정도 개인만 매수를 해줬습니다. 오늘 뭐 외국인 기관 매도는 나왔지만 또 외국인 기관 매수가 들어오는 종목들, 새로운 종목들도 있었고요. 오늘 종가 매수 총 4종목 포착됐고요. 기가레인입니다. 일단 전고점 돌파를 해서 오늘 디데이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는데 외국인 수급 들어왔지만 기관이 매도가 나오면서 일단 윗꼬리가 달렸는데 시가총액 1,300억짜리인데요. 오늘 거래대금 380억 터뜨렸습니다. 뭐 많은 거래대금은 아니지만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는 자리는 충분하다고 보고요. 일단 오늘 윗꼬리 상단이 일단 내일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수익으로 청산할 수 있는 자리가 될 테고, 이 자리 돌파가 안 나오고 쉬어가는 자리가 나온다면 5일선 불러올리는 자리, 그래서 오늘 종가나 윗꼬리 부근에서 단봉 캔들로 세워놓고 5일선 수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대금 좀 강력하게 들어온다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 예상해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대한약품입니다. 이 종목도 오늘 디데이 만들었다가 외국인 기관 매도 나왔고 일단 밑꼬리 길게 달렸습니다. 오늘 거래대금 540억 정도 터졌기 때문에 많은 종목은 아니에요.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5일선에서 높여가는 캔들을 만드는 종목들이 overshooting 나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었는데 일단 오늘 overshooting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일단 단기적으로 목표가 잡는다면 오늘 고점 상단 부근에서 일단은 수익 실현 전략으로 가져가고, 혹시나 돌파가 되면서 거래량이 들어온다면 나머지 물량은 추세를 한번 가져가 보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웰크론한텍도 일단 추세 이어 못 가고서 수렴이 나왔던 자리를 오늘 돌파했는데 또 밑꼬리가 달렸습니다. 오늘 시장 분위기가 그렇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상승 이어가지 못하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늘 좀 상승이 나왔다가 윗꼬리가 달리고 있고요. 에이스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21선 돌파 이후에 긴 수렴이 나왔다가 오늘 그 박스 상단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인데 외국인 수급은 들어왔고요. 오늘 이 종목도 거래대금이 1200억 정도 터졌습니다. 일단 시총이 1조짜리다 보니까 뭐 1000억 정도 거래대금이면 약한 거죠. 많지는 않습니다. 다만 오늘 일단 테스트 물량은 한번 들어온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거래량 들어온다면 추세 시작 자리가 다시 한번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진 디스플레이는 오버나이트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이 종목도 일단 오늘 거래대금이 많이 안 터졌습니다. 다만 지금 최근 22평 아래 수렴 자리에서부터 외국인 기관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일단은 추세를 만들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되겠죠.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런 종목들은 월봉에서 가격 본다면 추세선 저항 자리 그러면 8,600원 정도 단기 목표가 설정해보고, 일단 고기 가기 전에 전고점이 6,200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6,230원 정도가 일단은 단기 고점이 될 확률이 높은 종목이 되겠죠.
오늘 지금 뭐 테마 섹터 보면은 인테리어 섹터에서 NX 전일에 이어서 오늘도 움직임 나왔고, 이제 한샘이 추세선을 오늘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 외국인 기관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한샘 같은 종목도 추세선 돌파하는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다면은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 좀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현대 리바트도 지금 상승 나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양봉인데, 이런 종목들은 완전하게 올라타기까지는 일단은 NX나 한샘 쪽이 좀 괜찮아 보입니다. SIIT 솔루션에서는 오파스넷 오늘 괜찮았고요. 현대오토에버 전일 일단 좋은 상승 흐름 나왔다가 오늘 다시 한번 거래량을 터트려 놓는 모습이니까 단기적으로는 15만원까지 목표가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섹터에서 움직인 종목들 대체적으로 영양 공급된 섹터가 없어요. 그냥 몇몇 종목들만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내일 시장 분위기도 아직까지는 좀 어수선한 분위기고요. 일단 오늘 지수가 5일선을 이탈했다가 아랫꼬리는 달았지만 미국 시장이 지금 올해 마지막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벤트가 끝났지만 FOMC 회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금요일 날 선물 옵션 동시 만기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요때까지는 일단 변동성이 좀 확대될 확률이 높습니다. 어제도 다우지수는 플러스로 출발하고 나스닥 선물 전체적으로 좋았지만 다우지수가 마이너스로 가고 나스닥이 오히려 또 상승이 나와줬고, 이런 지금 변동성을 계속 만들고 있기 때문에 시장도 전반적으로 지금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고, 장중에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들도 거래대금이 강하게 들어오지 않으면 대부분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일도 종목 선별하는 데 있어서 일단 단기 전략으로 좀 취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지수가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은 지금 뭐 지수 자리는 빠진다는 자리보다는 하락 이후에 기존에 상승 나왔던 종목들 수렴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 그때가 이제 진정한 어떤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빠지는 종목들, 기존에 좀 매수 자리에서 못했던 종목들, 아쉽다 하는 종목들은 요번에 조정이 나올 때 조금씩 좀 담아가는 전략, 그리고 28일 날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12월 28일 날이 배당 기준일이고 29일이 배당락이니까 28일까지만 배당 관련주들을 매수해서 들고 계시면은 일단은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9일 날 배당락으로 인해서 일단은 시초가가 개파락은 나오지만 이후에 움직임에서 또 그 부분을 상쇄시켜 준다면 배당도 받으시고 들고 가는 수익에서 뭐 마이너스가 나고 그러는 일은 발생하지 않겠죠. 그래서 배당주들 좀 선별해서 전략적으로 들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